좋은 분은 좋아요를, 사려 깊은 분은 구독하기를, 복받는 분은 알림 설정을. 고맙습니다. 해주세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 일사오, 일사오, 일사오팔.
하프.
패 안 좋죠? 예, 이렇게 거기다 더블 하프 들어가면 나 복잡해져, 심경.
Die, 콜, 콜,
체크.
하프 나갈 것 같죠?
Die, 콜,
콜.
이변이 없는 한, 예, 승부는 요분이 잡수게.
체크.
어머, 받았습니다.
Die.
스트레이트, two pair.
어머, 어머, 웬열, 이변이 있었네요. 예, 마지막에.
뭐 이 정도쯤이야.
아까 메이드 됐는데 지금, 음, 들어가 본 거네요, 그냥.
게임을 시작합니다.
예. 아웃킨.
하프, 하프,
어이구, 마담 one pair가 있는데.
콜.
어머, 얘들 왜 이래, 쑥스럽게.
Die, 하프,
Die.
요거 이제 저 이 집이나 뭐, 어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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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조금 우세승 봅니다. 왼쪽 우세승 봅니다. 에, 빙이나 책, 예, 이러면 이제 기울었죠. 예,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죽었, 어머, 왜 저래.
풀 하우스.
에, 내가 지금 이거 이 one pair로 들어오는 거 보고, 아, 풀 하우스 예상했는데, 에이스 플러시도
작은 판엔 관심 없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니고 아투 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라면 좀 끓여 먹으려고 찬장 열었더니 돈다발 막 떨어지니까 야, 돈 좀 치우라고 라면 좀 편하게 좀 먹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럴 때 돈 던지는 거죠. 예.
콜.
결국 나가잖아. 라면 사 먹으러 나가잖아.
콜.
자, 빙. 애매할 땐 빙. 뭐가 돼도 빙. 음, 예, 알아볼 수 있잖아.
Die.
Die, die.
노크해보고, 아, 제가 많이 화난 계급이구나. 조커가 화가 많이 나 있구나.
조금 아쉽긴 하네.
그럼 죽어주면 돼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가져갑니다. 다이아의 유혹을 펼치고 잘 버렸네요. 구십 제이죠.
콜,
십 나한테 있고.
체크.
아, 예. 요거가 육, 칠, 팔, 구, 십인 척 한번 해봅니다. 쌀 때 무색해지게 만드네. 다 죽어!
Die.
음, 다음 판 갑니다.
작은 판엔 관심 없어.
잘한다, 대변인. 작은 판에 관심 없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사, 사, 아, 팔, 킹, 짜.
삥을 치고 누군가 하프 나오면 한 번 더 쳐봅니다.
콜.
바로, 바로 쳐요. 아, 바로 쳐요. 겁을 먹는데 애들이. 어머, 어머, 더 센 아이였어.
다이.
이러면 이제 오른쪽 아이는 외로워지죠. 책 나오고 끝내죠. 그냥. 예, 접죠. 다음 판 갑니다. 너 나한테 고마워해라.
뭐 이 정도쯤이야.
내가 한 번 돌려준 거. 초반 하프는 뭐 별로 돈이 많이 안 들어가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요란해 보일 뿐이지. 자, 칠칠.
체크.
예, 이번엔 뭐 먹기 힘들어 보입니다.
콜.
콜.
예, 가봐야 소용없는데 삥 치고 빠집니다.
콜.
뭐 딴 사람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빙.
다이. 콜.
자, 삥이니까 돈 안 나갔어요.
다이.
콜.
예.
Two pair.
플러시.
자, 잠시 나갔다 올게요. 카톡 좀 읽고 올게요.
작은 판엔 관심 없.
아. 네, 중요한 카톡이라, 예, 카톡을 읽고 왔습니다. 짜투칠칠, 짜투칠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제 보통 짜 가져가려고 하잖아. 난 안 가져갈 거야. 투 가져갈 거야. 다이아를 모으기 위해서였지만, 어, 세 개 모으고 바뀌네.
체크. 콜.
콜.
어우, 짜. 어, 어디다 버렸더라? 짜? 주스러 가야 되겠다.
다이.
예, 추가하죠. 뭐 이거 가지고 뭐, 뭐 합니까?
다이.
어쨌든 짜투가 됐어도 뭐 별로 이렇게 그 가망성 없어요. 뭐 카투 이상 된 것 같은데 뭐. 그냥 카투잖아요. 마투도 안 되는데 짜투가 되겠냐고요.
이제
자, 카드 돌려 딜러.
게임을 시작합니다.
헤이 딜러. 정선 출신인가? 강원도 정선? 예, 카톡 나중에 봅니다.
하프.
콜.
어, 패가 안 좋으니까 죽고 카톡 보고 올게요.
다이.
예, 모르고 녹화 버튼을 조금 늦게 눌렀네요. 오육칠팔입니다. 예, 카톡 보고 왔고요.
콜.
예, 중요한 카톡이라, 예, 받아야만 합니다.
하프.
네. 자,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가볼까? 어쩔까? 자,
다이. 콜.
구 있으니까 난 사? 어머, 얘가 벽이 없기를.
하프.
어머, 이땐다, 이땐다.
다이. 이제 제대로 간다.
들었지, 우리 대변인. 남자 대변인으로 바꿨습니다, 이번에. 이젠 제대로 간다. 콜로 가는 수가 있다. 너들 조심해. 텐, 텐. 사칠오. 이걸로 골로 못 가겠는데? 이거는 제대로 못 가겠는데?
콜.
아, 이거 또 세게 나오네.
콜.
다이. 콜.
텐, 칠. 둘 중에 하나. 텐, 칠. 야, 씨, 이 자식아.
쿼터.
이 자식이.
다이.
다이.
예, all die. 다음 판 갑니다.
뭐 이 정도쯤이야.
우리에겐 다음 판 있잖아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K 출격.
하프.
콜. 콜.
콜.
콜.
빙.
빙으로
콜. 하프.
Die.
Die.
안 가지 뭐 나도.
Die.
Die.
예, all die two.
조금 아쉽긴 하네.
아쉽다고 얘기해.
게임을 시작합니다.
마치 뭔가 있었다는 듯이. 십 제이큐 K come on.
콜.
K 안 보이죠?
콜. Die.
Die.
콜.
여기 잘 죽는 사람들 모임이구나. 어머, 구 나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왔어. 근데 오른쪽 플러시 되고 그러면 안 돼.
Die.
잘 죽었다. 이거 가지고 이거, 이거 먹긴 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뭐 먹었으니
자, 다음 판 내가 보자.
게임을 시작합니다.
뭐 그냥 좋아할 수밖에. 자, 구십육 케이 오. 자, 마담 원페어 나오시고요.
하프.
콜.
아, 팔 하나 기다려 봅니까?
콜.
어머.
하프.
자, 사도 있어요. 사, 팔 둘 중에 하나 오면 돼요.
콜.
Die.
삼, 사, 오, 육, 칠도 있고 오, 육, 칠, 팔, 구도 있고요. 안 떴잖아. 그 많은 것 중에 안 떠.
Die.
예, 뭐 큰 돈 안 나갔습니다.
이제 제대로 간다.
예, 쭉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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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딜러 카드 던져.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K 출격. 계속 K 출격입니다. 자, K 출격했고요. 에이스. 선수들은 좋게 나갔는데,
콜. 콜.
Die.
음,
체크. 하프.
다 뭐 오줌발이 약한데요, 다들 죽을 것 같죠?
Die.
예, 자, 이건 서로 먹을 뭐 이렇게 욕심 안 내고 그냥 갑니다. 죽어줘. 분위기 맞춰줘.
Die.
그냥 다 죽는데 죽어주지. 그걸 또 숟가락을 들이미니.
뭐 이 정도쯤이야.
근데 네 숟가락이 더 크긴 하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뭐 오늘 K 특집인가요? K 출격! 어우, K.
하프. 콜. 콜. 콜.
Die.
이런 판에 잘 걸려야 됩니다.
하프.
어머, 요것도 받아버리면 아트 누른다는 걸 그냥 정보를 세거든요.
Die.
그러니까 그래서 얘가 full house 되게, 되기래.
쿼터.
에, 쿼터. 얘 보니까 아투 아닐 것 같아.
트리플. 트리플.
아봉이잖아. 거봐. 그러니까 쿼터로 꼬시는 거지.
작은 판엔 관심 없어.
야, 요 정도인데 한번 들어와 봐. 이렇게.
게임을 시작합니다.
안 속았지. <laughs> 매력적인 웃음소리. <laughs> 네, 여러분들은 매력적인 목소리에 웃음소리 듣고 계십니다. 이거 갈 필요 없잖아.
Die.
다음 방 갈 거야.
Die.
여긴 너무 에, 술수, 권무술수가 아주 난무하는 곳이야.
콜. 회장,
시작하는 방이 없네요.
회장님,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빙. 콜.
하프. Die, die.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K 출격! 어우, 오늘 K 특집이네, 진짜. 계속 K는 꽂힙니다. 이, 이, 이런 경우도 있어? 웬열?
하프, 콜, 하프,
이웃집도 K가 있네요, 오른쪽에도.
콜, Die.
에, 죽지마, 얘들아. 에이씨, 얘기하기 숨가쁘게 끝내버려요. 체크 나올 줄 알았지.
콜, 콜,
자, 이제 책 나오겠죠, 삥이나. 예.
하프, die, 콜,
아유, 고맙습니다.
플러시.
팔투로, 예, 팔투로 받아버립니다.
이 정도면 괜찮군.
잉. 좋습니다. 어, 살림살이에 보탬이 됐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예, 팔투 고마워요. Thank you, 팔투. 삼삼한 삼 원 페어 꽂혔죠? 삼 안 보입니다. 다른 카드는 이렇게 나올 거야, 진짜.
Die.
죽어버릴 거야.
Die.
예, 좋겠다. 그렇게 겁줘서 다 죽어갖고 삼 조에서 끊어버린 게.
제대로 간다.
음, 좀 데려가서 먹어야지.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걸 그렇게 막 끊어버리냐. 팔, 구십, 제이 달려, 오빠! 사. 분위기 안 맞는 거 모르, 사, 칠, 팔, 구. 자, 십.
Die.
예, 십 하나 안고 죽었고요. 예, 오른쪽에 하나 있고요. 자, 칠. 어, 팔, 원이 되면서 갑자기 하프를 지르고 나옵니다. 칠은 제가 다 빠졌고요. 예, 그렇죠. 뭐, 여기서 받아! 내 돈 아닌데 받아, 받아.
이제 제대로 간다.
죽어버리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삼삼하게 삼삼으로 갑니다. 또. 못 버리지, 또. 원페어 귀중하잖아. 귀한 원페어인데. 삼 원으로 끝날 것 같은데.
콜, 콜,
삼 번 일부러 넣어줍니다.
콜,
이거 안 비싸니까. 근데 느끼기에는 부담이 오거든요.
하프,
콜,
Die, die.
음, 자, 왼쪽에 카투면 또 받을 확률이 있어요.
하프,
콜, Two pair.
아유, 받네. 아투잖아. 카투도 받는데 아투는 <laughs> 쟤 진짜 많이 벌었다.
Two pair.
누구 덕분에? 내 덕분에. 축하해줘.
게임을 시작합니다.
왜 짜증이 났어? 돈 줬는데 왜 짜증 났어? 쟤 왜 그래? 이상해. 변태야. 아니, 지 돈 벌게 해준데 왜 짜증 난다지? 아, 뭐야. 오늘 이러려고 작정하고 왔구나. 아, 또 빨리. 아, 쟤. 이모티콘 처음 본 애들 있어. 시골에서 갓 올라온 애들. 예.
저렇게 얘기하면 더 짜증나서 늦게 한다니까 오히려.
하프.
자, 오른쪽 이겨라, 오른쪽 이겨라, 오른쪽 이겨라, 오른쪽 이겨라. 근데 책 나올 것 같죠, 분위기가? 예, 기울었죠? 끝.
플러시.
예, 그쵸. 음, 팔봉이, 팔이 저리도록 후회가 되죠.
작은 판엔 관심 없어.
팔봉. 자, 짜, 칠자. 예, 칠도 안 내놔, 너. 팔도 빠졌고요.
체크. 하프. 콜.
아, 이거 짜, 짜도 다 나갔는데.
다이.
더 이상 짤 게 없이 짜가 다 나갔는데. 얘는 또 하프 나오죠.
콜.
저행면이면. 에, 따라갈 필요 없어요.
다이.
뭐하러 피곤하게 다음 판 가면 되지.
뭐 이 정도쯤이야.
크게 뭔가 기대도 안 되는 패인데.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 십육, 구. 자, 다 열었죠? 에, 자, 팔 들어오길 기대합니다. 팔.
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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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체크. 콜.
콜.
소팔메토 팔팔팔. 소변발이 콸콸콸.
하프.
다이.
다이.
예, 뭐 싼 거지만 먹어서 기분 좋죠?
이런 승부는 시시한데요.
자, 갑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퀸, 킹, 투, 투. 아, 이거 이원표 이거 가져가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가져가야지. 어떡할 건데, 원표인데. 예, 그닥 기대감이 없는 그런 패를 만났습니다. 아휴, 아까 버린 퀸이 그대로 들어오네요. 얘는 또 뭔가 있어 보입니다. 그냥 죽을래요, 그냥. 잭팟 타임! 에, 좋습니다.
이제 제대로 간다.
이럴 땐 그냥 다음 판 가는 거예요. 왜 제가 저렇게 하면은 그냥, 아유, 네가 요 잔돈 조금 모인 거 먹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다음 판 가지 이런 게 낫죠. 아. 자, 십팔, 육, 십, 팔, 육, 십, 원 페어. 자, 또 희마리가 없죠. 칠 봉을 보고 다 죽어버리면 재밌는데. 죽어. 아씨. 재밌게 하려면 같이 죽지. 텐이 또 오른쪽에 있네. 죽어.
다이.
예, 가서 풀, 풀, 플러시로 바뀌어라. 그리고 풀, 풀하우스한테 맞아라.
조금 아쉽긴 하네.
죽어버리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텐, 세븐, 텐, 텐 원이 또 오네요. 음, 에이스 숨겨두고요. 숨겨왔던 나의 오, 에이스 아트.
체크.
자, 아집 되면 정말 좋겠는데요.
다이.
애들 또 다 죽어나갑니까?
다이.
예. 이 방 왜 이렇게 잘 죽지 다들?
체크, die, 하프,
아휴, <laughs> 한 이백조 올라온 것 같은데 이제 모인 돈이 오조예요.
콜,
에, 또 변수가 없기를.
쿼터,
아, 이거 아투 아닙니다.
콜, two pair, 풀 하우스.
이거 구봉 정도, 봉 이상 구집이잖아, 거봐. 이거 금액이 안 비싸니까 지금 해봤지만 원래 이러면 느껴야 돼요. 아, 저건 아투 누를 수 있다고 들어오는 거니까. 예. 자, 육육칠, 육육칠삼, 칠. 예. 내가 하프 안 치면 딴 애가 치니까. 어우, 하프 하프 칩니다.
Die,
소리만 요란하지 이거 쫄면 안 되는 거야. 얘는 왜 이러니 성격이. 이러면 더 안 하고 싶지. 뭐, 뭐, 뭐 하세요? 왜 이러세요? 빨리 하세요. 뭐, 아, 이 자식.
빙,
승질나게. 아, 지가 원하는 효과를 얻냐고 더 짜증나잖아. 아주 그냥 초랭이 방정을 아주 혼자 다 떨고 있네. 예.
die.
강퇴키 없나? 나 이런 애들 짜증나.
뭐 이 정도쯤이야.
이런 애들 무인도에 놔도 혼자 스트레스 받아 죽어요. 이런 애들이. 아, 무슨 초랭이 방정을 떨고 있어 이렇게. 음. 이런 애들 지가 초짜일 때 이렇게 늦었단 말이에요. 욕 처먹어도 돼 이런 애들은.
하프, 콜,
아니, 저는 운전을 되게 난폭하게 안 하는데, 아, 초보 때 생각 안 하고 막 앞차한테 빵빵거리는 것도 보면 나 진짜 막 미쳐버려요.
콜,
예.
콜, die, 콜,
어, 텐봉이네 또. 아, 저놈 때문에 막 그냥 씨, 집중이 안 되잖아.
die, die. 조금 아쉽긴 하네.
얘 승률 좀 보자. 십오 퍼센트예요. 포커 전적. 아, 빨리 쳐서 스-, 저, 저, 전적이 십, 십오 퍼센트야? 빨리 치니까 십오 퍼센트인 거야, 전적이. 백 판 쳐서 열다섯 판 이겼다는 거잖아.
빙,
하프,
die, 콜, 콜, 콜,
오케이, 좋죠.
빙,
하프,
콜, 쿼터,
어머, 코털까지 나왔어? 아, 나 진짜. 아, 고민이야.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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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이 깊어집니다. 플러시 같은데, 쟤는. 아, 이거 뭐야.
빙,
텐, 텐, 포, 포, 케이, 케이. 이거 웬일입니까?
die,
하프 치고 나와.
쿼터, die,
오케이.
콜, 플러시.
예.
플러시.
웃어줘.
이제 제대로 간다.
예, 나가네요. 쟨 저렇게 이제 떠돌이 생활합니다. 어디 가도 환영 못 받아요. 아, 왜 이렇게 혼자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저러는지. 예. 제 거울 보고 지 얼굴한테 짜증 많이 낸다니까, 저런 애들.
콜, die, 콜,
아니, 게임을 즐겨야지 왜 이렇게 승질을 내면서 저러고 있는지. 자, 얘가, 아, 이런 거 잡았을 때 먹어야 되는데 또 죽을 것 같아요.
체크, 콜,
이제 빨리 많이 잘 죽더라고, 여기.
die, die. 자, 다음 판은 크게 가봅시다.
여기서 큰 돈 벌려면 티끌 모아 한 십구만 년 정도 모아야 됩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썩 죽고 썩 죽고 썩 죽고 이렇게 합니다. 육 원
콜, 쿼터,
쿼터라. 하프도 아니고 하프에 쿼터.
쿼터,
어, 쿼터로 계속 당깁니다. 쿼터를.
콜,
쿼터를 나오겠죠?
쿼터, 콜, 다이, 다이, 플러시,
플러시고요. 어머. 그래서 코털을 남에게 심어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조금 아쉽긴 하네.
코털, 코털, 코털.
게임을 시작합니다.
어. 십, 십팔.
체크, 콜, 쿼터,
이분 코털 <laughs> 직접 만나면 코털 있나 한번 보고 싶네요. 예, 계속 코털이네요.
쿼터,
어, 여기도 코털이야. 전파 된다니까. 예, 안 가, 나는.
다이,
잠깐만요.
다이,
자, 코털! 코털!
쿼터,
코털에 죽나요? 큰 돈도 아닌데 원페어는 너무했잖아.
One pair,
둘 다 이 코털들 니네 진짜 코털들 다 뽑아버린다 니네.
조금 아쉽긴 하네.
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일칠삼. 예. 자, 죽고 저 전화 좀 하고 올게요.
다이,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전화 통화 좀 하고 왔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좀 분위기가 좋아지면 좋겠습니다. 삼사팔 케이 안 좋네요. 죽으면 되지.
다이,
자, 방 옮겨.
회장님, 또 뵙네요.
방 좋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케이지 세븐 퀸 세븐 원 페어
하프, 하프,
더블 하프 안 좋은디.
다이,
에,
콜, 체크, 콜,
콜.
자식들이.
콜, 콜,
Die.
자식들이.
콜. 하프.
예, 먹었죠?
Die.
이십칠 조.
Die.
좋습니다. 고마운 사람들은 걸로 밝혀줘! 예. 저들 덕에 단가를 높여받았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고단가! 팔 제이 퀸 에이스. 아, 내가 선이었어야 되는데.
체크.
삥 던져놓고 누가 하프 치면 딱 하프 치면 싼 값에 아주 그냥 임팩트 있게 겁을 줄 수 있거든요.
콜.
뻥카치기 좋죠. 요러면 안 좋잖아.
체크.
에, 미친 척하고 처음에 다 받아버리잖아.
하프.
히든까지 가면 다 까본다고 이제. 여기서 죽었어야 되는데. 에, 삥 하고 하프 치, 쳐봅니다. 에, 못 치겠다.
Die.
무서워. 하프 치니까 무서워.
조금 아쉽긴 하네.
에이, 괜히 퍼줬네. 퍼줬어. 큰 돈은 아닙니다. 예. 일, 이 조 아, 안 갈 돈이 갔죠? 오케이! 아투. 자, 오케이. 아투, 아투 케이. 누가 카드를 굉장히 오랫동안 고르네요. 죽었습니다. 에,
Die.
어머, 죽어버렸고. 이거 왜 이렇게 나가들? 나도 나갈 거야. 딴 방 가자. 여기는 너무 오래 기다리고. 어머야, 한 명 있는 방. 네, 여기 이런 데를 찾았죠.
회장님, 오늘 느낌 게임을 시작합니다.
칠, 팔, 구, 컴온! 칠, 구, 팔. 어, 너 왜 이렇게 카드 늦게 고르니? 라고 얘기하면 또, 아까 내가 막 재촉하네.
체크.
난 재촉은 안 하잖아. 나 혼잣말로 이럴 뿐이지.
콜, 콜,
콜. 콜.
이걸로 못 가겠는데.
콜.
된 하프 나오죠? 분위기 잡아가겠죠?
Die.
어머?
콜,
반전. 투표만 되라, 투표.
체크,
예, 질러봅니다. 어머, 얘가 먼저 질렀어.
콜,
받아냅니다.
Two pair.
Two pair.
자, 두루 받아냅니다.
이제 제대로 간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까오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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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지? 퀸 미안. 까오팔 텐.
체크, 하,
자, 이연페어 용맹무쌍하게 나옵니다.
Die.
더블 하프. 어머, 저건 이제 이봉 잡았다. 이렇게 일단은 봐야지. 이봉은 갖고 있다. 이 집의 가능성 있다. 책이면 이제 아직 안 떴고. 이 포카야? 어, 이거 기세로는 포카인데, 네.
조금 아쉽긴 하네.
용맹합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팔팔구 빠빠구 빠빠구 킹. 아따.
체크.
콜. 합칠 생각하지 마. 죽을 것 같죠?
하프.
어휴, 하프 쳐버리네.
콜.
십일 경이나 가진 사람이 저 왜 저렇게, 응? 갈까요, 안 갈까요?
콜.
안 갈걸. 얘는 무슨 플레이를, 왜 어디서 배워온 카드야 이거? 다 느리네요. 예. 이 방은 한 판만 더 해보고 다들 요 모양 요 꼴이면은 딴 방으로 넘어갈 거예요.
콜.
어,
뭐 이 정도쯤이야.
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한 판 더 쳐볼게요. 애들
게임을 시작합니다.
신봉사 타법인데 한참 들여다본 후에 어이 청이냐? 이러고 치는데요. 팩 까는 것도 늦고요.
체크.
콜.
다이. 콜. 체크.
콜.
Ten 들어봐, ten. 야, 이거 먹어야 되나? 나 떠도 안 먹을 거야.
체크.
에, 그러면서 또 고민하다 죽습니다.
다.
안 먹겠다더니 고민하다 죽어.
작은 돈에 관심 없어.
<laughs>
게임을 시작합니다.
퀸, 퀸, 에이스, 포. 에이스 앞에 섭니다. 사, 원.
다이. 다이.
나왔다.
콜.
오늘 뭐 애지간해서 뭐 큰 승부는 안 나오네요.
콜.
빙, 애매할 땐 빙.
다이.
자, 애매하네. 빙을 한번 날려봤고요.
이제 제대로 간다.
자,
게임을 시작합니다.
예, 제가 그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 깨달은 게 있는데요. 카드 안 풀릴 때 여러분은 어떡하십니까? 예, 얼른 그 자리를 뜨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뭐, 썩, 뭐 죽쓰는 날은 아닌데 썩 잘 풀리는 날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좀 빠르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판하고 인사드릴게요.
이제 제대로 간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려볼게요. 더 좋은 플레이, 더 좋은 재밌는 흥미진진한 영상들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막 다들 그냥 짝짝 그냥 콜만 받고 막 이렇게 할 때는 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 십일 경 가진 사람이 저렇게 하는데 어떡할 거야? 음, 뭐 하느라 저렇게 오랫동안 쳐다보다가 가죠?
다이.
이유가 궁금하다.
콜.
이 양반이 일부러 이러나 본데. 십일 강 가진 사람답지 않은 플레이. 왜 저러는 걸까요? 난 받을 수밖에 없어. 콜만이라도 받을 수 없어.
콜.
Die.
아투길 아투길 아투길. 이 아봉이냐?
조금 아쉽게 보네.
한 판 더, 한 판 더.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진짜 마지막입니다. 예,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자신있게 맑게 어, 매끈하게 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이거 안 되겠는데, 한 판 더 가야 되겠는데.
콜.
이건 승부가 안 나잖아. 요 생각이 딱 날 때, 야, 이건, 요거는 뭐, 안, 안 되겠는데 할 때, 에, 죽어야 됩니다.
콜.
에, 이거는 안 돼요.
다이.
다음 판, 한 판만 더 갑니다.
이제 이대로 간다.
진짜 마지막. 뭐 어차피 이러다 보면 삼십 분 채우겠는데, 제가 거의 삼십 분을 기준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에, 뭐, 그냥 해도 삼십 분 되네요. 예, 막판입니다. 결국은 리얼 엔딩. 어우, 사봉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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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콜.
콜.
탔네요.
하프.
Die.
예, 탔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이. 다이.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봬요. 안녕히 계세요. 어떤 게 쉬우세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기? 쉬운 거 하나만 눌러주세요. 정말 고맙습니다.